제가 그 매물을 보고 W800을 이제 내놨다 그랬잖아요. 그거를 팔고 이제 R9T를 사오려고. 제 매물은 제가 가격을 진짜 엄청 싸게 올렸어요. 왜냐하면 또 불경기기도 하고 또 간보는 그런 연락들 좀 싫어가지고 그냥 싸게 올리고 빠르게 좀 처리를 하자. 그래서 이제 제가 올리고 하루 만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그분이랑 일정 조율해가지고 일정 때문에 이제 팔기로는 결정하고 일주일 만에 이제 탁송까지 해가지고 명의 이전 처리가 끝났거든요. 근데 그 일주일 사이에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. 뭐 예약 중이라고 바꿔놨는데도 뭐 팔렸느냐, 안 팔렸으면은 혹시 거래 불발되면은 본인한테 팔라. 그래서 뭐 너무 가격을 싸게 올렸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, 일단 그렇게 올린 이유가 제가 마음에 드는 매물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좀 가지고 오고, 가지고 오기 전에 제 거를 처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했던 건데, 진짜 어처구니가 없게 판매자가 잠수를 탄 거예요. 아, 진짜 너무 열받더라고요. 판매자한테 어쨌든 가격이 뭐 한두 푼 하는 건 아닌데 근데 물건은 좀 보고 시동이라도 한번 걸어보고 소리 듣고 그러고 문제가 없으면 그냥 사겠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알겠다고도 다 했는데 이제 일정도 다 잡아놓고 가기 전에 이제 주소를 물어봤단 말이에요. 그분이 오실 주소를 올 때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서. 그래서 그 전날 밤부터 보기로 한 날 오전 오후까지 주소를 달라, 뭐 전화도 해보고 어디로 가야 되냐 그냥 다 씹혔어요. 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제가 같이 매물 보던 동생한테 너가 연락 한번 해봐라 했는데 그 친구 연락도 다 씹고. 그래서 뭐 여러가지 의심되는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어떤 정황들이 있는데 그냥 뭐 귀찮으니까 그런 것들은 말 안 하고. 근데 뭐 변심했던지 아니면은 본인이 생각한 가격보다 더 주는 사람이 나타났던지. 근데 그런 것들 사실 뭐 물건 사고 팔고 하다 보면 별것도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 뭐 변할 수도 있고, 나 판매하기로 했는데 뭐 주차장 내려가서 보니까 너무 예뻐서 다시 팔기 싫어졌다든지, 아니면은 뭐 경매 붙이는 건 상도가 아니라고 하고 저도 동의는 하지만 진짜 뭐 양심적으로 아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가격을 너무 싸게 올린 것 같아서 더 비싸게 주는 분이 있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이 가격 주실랍니까? 하면 그건 이제 좀 안 좋은 상황이죠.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, 그러면은 이제 뭐 구매하는 사람이 아유 저는 그 가격에는 안 살랍니다, 아니면 그 가격에라도 사겠습니다, 뭐 이런 것들을 좀 조율해 볼 여지가 있는데, 그냥 아예 잠수를 타버리고 연락도 씹고 뭐 전화도 안 받고 이래버리니까 그냥 뭐 시간만 날린 거죠. 그래서 제 바이크는 그냥 팔렸어요. 탁송도 다 보내고 받으시는 분도 너무 예쁘다고 뭐 마음에 든다고 이렇게 문자도 보내주시고, 그래서 기분 좋게 팔았는데, 제 바이크가 물론 뭐 바이크가 한 대는 아니지만 어떤 거를 내보내고 새로 들여오려고 마음먹었는데 이제 보험 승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제가 뭐 생각한 것들이 있고 일정을 조율해 놨을 거 아니에요.
근데 살 바이크가 없어져 버리니까 졸지에 그냥 제 바이크만 사라져 버린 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부랴부랴 좀 급하게 또 매물을 찾았죠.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사면 좋진 않은데, 급하게 팔면 싸게 팔리고 급하게 사면 비싸게 사니까. 근데 어쨌든 다행히 제가 원래 살려고 했던 유로 4 모델, 그리고 이제 저는 중고로 구매를 할 때는 신차는 상관없지만 중고로 구매를 할 때는 전 차주가 누군지를 항상 유심히 보거든요. 그래서 그 차주가 어떤 사람인지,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, 나이대는 어떤지. 근데 일단은 한 분이 계속 소유를 하셨던 거고, 이제 60대 은퇴하시고 전직 경찰이셨는데 은퇴하시고 취미생활 즐겨보시려고 R9T 구매하셨다가 허리가 아파서 못하겠다 이래서 3000km도 못하고 이제 본인이 구매하셨던 샵에다가 판매 의뢰를 해놓은 그런 매물이었는데, 그래서 뭐 히스토리 다 확인하고 거기서 이것저것 전부 처리하고 엔진오일까지 갈고 그리고 바로 가지고 왔죠. 그래서 가격은 뭐 깎지도 못하고 조금 비싸게 들고 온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, 그래도 원래 살려고 했던 매물보다 기본적인 파츠는 많이 장착돼 있고, 저는 이제 여기다가 좀 실용적으로 항상 쓰는 그 용도를 찾고 있었어서 사이드 백 달려고 지금 예약은 해놨는데 그것만 장착하고 뭐 여러가지 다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bar end mirror는 좀 고민 중이고요. 못생겨가지고 떼버릴까 고민 중이고, 뭐 그렇게 급하게 할 건 아니니까. 블랙박스 달려있고 USB 포트 빠져있고, 그 다음에 SP Connect, 이 크랭크샤프트 때문에 진동이 너무 심해가지고 좌우 진동이 되게 심하거든요, R9T가. 그래서 이제 그 clamp mount용으로 하나 지금 주문해놨어요. 그래서 그거 오면은 그거 뭐 직접 달면 되고, 뭐 여러가지로 뭐 꾸미는 맛으로 탄다기보다는 되어 있는 거 실용적으로 타는 느낌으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.
지금 제가 R9T를 타본 게 진짜 처음 나왔을 때 유로 3 모델이죠. 예, 완전 진짜 그 날것 그 자체인 모델 제가 한번 타보고 그때 감각이 막 가물가물한데, 그리고 이제 진짜 오랜만에 약간 절충안으로 유로 4를 가지고 왔는데 조금 뭐 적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기존에 타던 거랑은 느낌이 많이 달라서 일단 제일 좀 적응이 필요한 게 클러치감이 많이 달라요. 그래서 클러치랑 발, 손, 그 다음에 뭐 브레이크 감 이런 것들만 좀 적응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무게야 웃긴 게 그 W800이 워낙 철깡통 차여 가지고 걔랑 얘랑 무게가 5kg밖에 차이가 안 나요. 심지어 얘가 5kg가 가벼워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전혀 적응 필요가 없고, 돌아갈 때는 시간이 좀 나면은 지난번에 갔던 남한산성길로 쭉 한번 돌아볼까도 생각 중인데, 오늘 오전에 비가 많이 왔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. 그래서 또 아직 그렇게 막 적응이 되진 않았는데 젖은 노면 달리기는 조금 부담스럽긴 해서 시간 보고 컨디션 보고 그건 결정해 보도록 하려고요. 어쨌든 내일 사이드백 장착하기로 했으니까 내일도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.